Sorry ass DJ.
안녕하세요. 자연인 삐꾸TV입니다. 자, 오늘은 지나가는 가을이 아쉬워서 단풍놀이를 갈까 합니다. 자, 모든 골프인의 로망인 산 정상에서 드라이브 샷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저기 보이죠? 저 위에서 한번 멋지게 드라이브 샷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고고! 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이야, 경치 죽이네야. 자, 여기서 한번 멋지게 드라이브 샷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금 더 좋은 자리가 있기는 한데 조금 위험해서 좀 안전하게 여기서 드라이브 샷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드라이브 골프 치는데 예의를 갖춰야 되기 때문에 옷을 갈아입고 한번 드라이브 샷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옷을 갈아입었죠. 그리고 드라이브 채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산에서 치면은 아무래도 조금 위험하기도 하고 해서 또 자연을 사랑해야 되니까요. 저 친환경 골프공 나무를 깎아 가지고 젤리 만들었습니다. 하하. 그리고 티도 나무 자연에서 얻은 거 요걸로 가지고 꽂아 가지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설레는데요. 자, 저기 안드로메다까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자, 티를 꽂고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쳐보겠습니다. 보이죠? 아, 장갑 안 가져왔네. 잠깐만요. 짠, 장갑까지 됐습니다. 이제 모든 게 완벽합니다. 쳐보겠습니다. 빈스윙 좀 하고, 예. 자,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예. 초보 골퍼들 공감하시죠? 처음에 이런 사태가 많이 벌어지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큰일 났는데, 예. 두 알비 안 남았는데, 아씨, 붕 뜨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또 삐싸리가 나삐네. 예. 하지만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왔습니까? 날라갔지요? 살짝 슬라이스가 나긴 했는데 붕 날라갔습니다. 자, 제가 나중에 화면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완전 대박인데, 세 개 중에 하나는 또 어느 정도 잘 날라갔지. 자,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 다음 시간에 또 색다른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